자, 부당이득의 효과. 법률상 원인 없이 타인의 재산 또는 노무로 인해서 이익을 얻은 자는 어, 반환해야지 되죠. 그게 칠백사십일 조에 규정되어 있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어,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것은 기한에 정함이 없는 채권이다. 그래서 청구를 받은 때로부터 지체 책임을 진다, 이렇게 말하죠. 어, 청구를 받은 때로부터. 그런데 우리 여기 이행지체와 관련해서 금전채무의 지연손해금 채무 요거와 그다음에 부당이득 반환 채무는 기한에 정함이 없는 채권이에요. 그래서 청구를 받은 때로부터 지체 책임이 있다는 것이고, 한편 이것을 서로 반환할 때 동시행 관계 있게 되죠. 우리가 이거 어, 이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해무치는 동시행 관계야. 우리 무효 취소가 됐을 때 부당이득 반환 하잖아요. 그런 것으로 같이 생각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멸시효 문제가 있죠. 그리고 부당이득 반환 방법, 방법과 관련해서 요게 칠백사십칠 조에서 원물 반환이 원칙인데 그게 불가능하면 가액 반환을 하는 거야. 그래서 수익자가 받은 목적물을 반환할 수 없을 때 받은 목적물 반환, 이게 원물 반환이죠. 할 수 없으면 그때는 가액 반환해야 돼. 네, 이렇게 된다. 그래서 원물 반환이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가액 반환을 하는 거야. 우리 채권을 부당이득으로 취득했을 때를 생각해 보자고요. 근데 그걸 어, 이미 변제를 받았어. 그러면 그 금액이, 받은 금액이 이득으로서 반환돼야지 되죠. 가액 반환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 추심하지 못했어. 그 말은 못 받았죠. 채권 자체가 그대로 있잖아요. 채권의 반환을 구해, 구해야 된다. 이게 원물 반환이 되는 거죠. 한편 재산을 처분함으로 인해서 원물 반환이 불가능한 경우에 있어서 그 가액 반환할 때 언제를 기준으로 산정할 것이냐, 처분 당시의 대가, 이렇게 말하죠. 처분 당시 대가라고 하는데 처분 당시에 불능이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이행불능에서 이행불능 당시의 시가를 어, 표준으로 해서 우리 손해를 산정했었죠. 그런 차원에서 이해를 하시면 된다. 그 다음에 칠백사십팔 조, 칠백사십구 조 이 종류를 잘, 잘 아시면 되는데, 그 반환 범위와 관련해서 선의 수익자는 현존이익, 악의 수익자는 이익, 이자, 손해배상 이렇게 되죠. 참고로 그게 제한 능력자는 백사십일 조 단서에서 제한 능력자는 악의일지라도 현존이익 이렇게 했었죠. 네, 악의일지라도 현존이익이 된다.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의이다가 악의가 될 때가 있죠. 그때는 이제 안 때는 그때부터, 안 때부터 이렇게 되고, 선의 수익자가 패소했을 때 그 소를 제기한 때부터 악의의 수익자로 본다는 것이다. 그 다음에 반환 범위에서 수익자가 받은 이익이 손실보다 큰 경우, 이익이 더 컸어. 그랬을 때 손실 범위에서 반환하면 된다. 어, 그 사람의 손해는 백만 원인데 그 사람 얻은 이익은 백오십만 원이에요. 어, 백만 원만 주면 된다. 적은 걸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적은 걸 기준으로 둘 중에. 나머지 밑에 내용들은 위에서 조문에서 다 봤고요. 선의 수익자의 반환 범위에서 선의 수익자는 현존 이익을 반환하면 되죠. 현존 이익 반환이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이득의 현존을 추정할 것인가 추정해야 하는지가 문제인데, 받은 게 금전상 이득이에요. 그러면 현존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현존하는 것으로 추정을 해줘 버려요. 네. 그래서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우리 악의 수익자의 반환 범위 이런 문제가 나오죠. 근데 악의 수익자, 아까 우리 보셨던 이익이자 손해배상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시면 되겠고, 나머지는 뭐 좀 지나가 줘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악의 무상 전득자의 책임, 뭐 이거에 시험에 나올 만한 그런 이제 주제는 매년 나오, 자주 나올 문제는 아니니까 지나가도록 하고요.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불법행위 보도록 하겠습니다.